나는 위나라의 법령을 어길 수가 없어서 그대의 발을 잘랐으니 그대는 지금 원수를 갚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런데 왜 나를 감춰주는 것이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윤석열과 박근혜 그리고 자고라는 주제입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한민국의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참석하여 축하해 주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수사해서 감옥에 수감되는데 큰 역할을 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로부터 몇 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은 고생을 했죠. 그러한 인물의 취임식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참석해서 큰 박수를 보내고 진심으로 축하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고의 고사가 생각났습니다. 공자가 위나라의 재상으로 있을 때의 일입니다. 그의 제자 중에 자고라는 인물이 형법을 담당하는 관리로 있었는데 그는 어느 날 한 죄수의 발을 자르는 그런 형벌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죄인은 나중에 마음을 고쳐잡고 성문의 문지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어떤 사람이 위나라 군주에게 공자가 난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하고 모함하였습니다. 위나라 군주가 공자를 잡아들여라 하고 명령을 내리자 공자는 위나라를 떠났고 제자들도 서둘러서 위나라에서 도망을 쳤습니다. 자고가 성문 앞에 도달했을 때는 성문은 이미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이때 자고의 판결로 발이 잘린 그 문지기가 나타나서 자고를 자신의 집으로 대피시켰습니다. 그래서 뒤따라왔던 관리들은 자고를 체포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갔습니다. 밤이 깊어서 자고는 한숨을 돌리고 그 문지기에게 나는 위나라의 법령을 어길 수가 없어서 그대의 발을 잘랐으니 그대는 지금 원수를 갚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런데 왜 나를 감춰주는 것이오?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발이 잘린 문지기는 저는 비록 발이 잘렸지만 그것은 합당한 벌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심판을 하실 때에 다방면으로 법령을 살펴서 제가 완전히 납득할 수 있도록 계도하고 가능한 저의 형량을 낮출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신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죄를 판결한 이후에도 마음속으로 안쓰러워하고 괴로워하는 모습이 안색에 역력히 드러난 것을 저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판결은 결코 저에 대한 편견이나 앙심의 결과는 아니었으며 선생이 어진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이 그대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선생의 호의에 보답할 수 있기를 바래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후에 공자는 이 말을 듣고 관리로서의 임무를 잘 수행한 사람은 덕을 쌓고 은혜를 베풀지만 임무에 충실하지 못한 사람은 원한을 쌓게 된다 하고 평가하였습니다. 이는 한비자의 외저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고는 법에 의거해서 판결을 내림에 사심을 두지 않고 판결하면서도 죄인이 승복할 수 있도록 충분히 설명하고 상대를 가볍게 여기는 마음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위험한 상황에서 목숨을 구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사람에 충성하지 않고 국민에 충성한다는 말은 무척이나 의미 있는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사감을 가지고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수사하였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결코 윤석열 대통령을 용서하거나 그의 대통령 취임식에서 진심으로 축하하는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와 처분이 지나치게 가혹한 측면이 있다는 그런 논란도 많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안타깝고 안쓰러운 마음을 보이며 최대한의 예우를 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박근혜 전 대통령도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에 대해서 큰 박수를 보내며 진심으로 축하하는 모습을 보면서 공자의 관리로서의 임무를 잘 수행한 사람은 덕을 쌓고 은혜를 베풀지만 임무에 충실하지 못한 사람은 원한을 쌓게 된다 라는 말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